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 아침에 가장 먼저 피는 꽃 채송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태양이 떠오르면 가장 먼저 고개를 드는 꽃 채송화. 채송화는 그 이름처럼 채마밭에서 피는 송이꽃이라는 뜻이에요. 정식 이름은 꽃마리 채송화랍니다. 영어 이름은 모스 로즈. 햇빛만 있다면 어디서든 잘 자라는 꽃이에요. 채송화는 해가 떠야만 피고 지면 다시 잠들어요. 해바라기보다 더 충직한 태양의 연인이지요. 채송화는 해가 떠야만 피고 지면 다시 잠들어요. 해바라기보다 더 충직한 태양의 연인이지요. 채송화의 꽃말은 가련한 사랑과 순수한 마음, 짧은 하루 속에도 깊은 감정을 담아내는 꽃이에요. 채송화의 꽃말은 가련한 사랑과 순수한 마음, 짧은 하루 속에도 깊은 감정을 담아내는 꽃이에요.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고 물도 많이 필요 없어요. 스스로 번식하며 매년 다시 피어나는 작지만 강한 생명력의 상징. 짧지만 강하게 하루하루를 다해 피어나는 채송화처럼 오늘도 용기 있게 피어나기를. 다음 꽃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